서구 오류지구에는 중학교가 단 한 곳도 없어 학생들이 장거리 통학을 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용지가 지정돼 있지만 학교 설립은 수년째 제자리 걸음인데요. 주민들은 학교 신설을 촉구하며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구 오류지구 일대입니다. 현재까지 3천여 세대가 입주를 마쳤는데 이곳에는 중학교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이 때문에 학생들은 3~4km 떨어진 인근 중학교로 통학을 하고 있는데 일부 학교는 이미 과밀학급입니다. 주민들은 수년째 중학교 설립을 요구하고 있지만 전혀 진척이 없는 상황입니다.
인근에 있는 중학교라고 할지라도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고 그 자체가 또 과밀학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밀학급에서 학습권도 보장받지 못하고 여러 가지 통학도 문제도 있고 안전 문제도 있고, 중학교가 없으면요. 일단 초등학교 이제 학부형들께서 중학교를 입학할 시즌이 되면 그 미리미리 이사를 나가게 됩니다.
인천시교육청은 오류지구 개발사업 초기인 지난 2006년 인천시와 협의해 중학교 용지를 지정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학교 부지입니다. 하지만 수년째 학교 설립이 추진되지 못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빈 땅으로 방치돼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2019년 열린 간담회 자리에서 인천시교육청은 부지가 확보된 만큼 학교 신축 설계비를 우선 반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주민들은 이 약속마저 지켜지지 않고 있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원거리 통학은 힘들다며 중학교 설립을 촉구하는 서명 운동에 돌입했습니다.
굉장히 좀 화가 많이 나죠. 저희가 이제 여기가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생각도 하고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에 대한 생각도 하고 오는 거잖아요. 애들이 어쩔 수 없이 대중교통까지 이용해서 지금 멀리 다니다 보니까 이제 학습권에 침해를 받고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부모 입장으로서 좀 가까운 데서 좋은 환경에서 아이가 다니길 원하는 거잖아요.
인천시교육청은 지난 2020년 교육부의 오류지구 중학교 설립에 대한 심사를 올렸지만 중투심에서 탈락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오류지구 학생 수요가 많지 않아 마전지구와 불로지구 등 인근 지역까지 합쳐 심사를 올렸는데 학교 위치가 부적정하다는 판단이 내려진 겁니다. 교육청은 오류지구 개발사업 진행 상황과 학생 수요 등을 고려해 다각도로 학교 신설에 대한 검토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